커피가 어렵나? 영커피.
커피 머신이 거의 1인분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M사에서 일할 때는 2명이 했어도 힘든 일을 거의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커피 모라주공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영서입니다. 저는 계속 패션업계에서 일을 하다가 M사 저가형 커피 브랜드에서 일을 하다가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영커피를 미팅하기 전에 정말 다양한 저가 커피를 미팅을 진행했었는데요. 저를 담당해 주셨던 본부장님이 정말 전문가의 느낌이 정말 강했고 제가 시식할 수 있게 모든 메뉴를 거의 준비해 주셨는데 맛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디저트나 이런 게 어르신들이 드시기에는 뭐 이름이 조금 어려운 게 많잖아요, 요새는. 근데 여기는 뭐 호두과자, 붕어빵 이렇게 누구든지 잘 시켜드릴 수 있는 디저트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원래는 저희 집 주변에서 창업을 하려고 요청을 드렸었는데 상권 분석을 해주시더라고요. 왜 여기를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뭐 파출소도 있고 이렇게 좀 수치로 정확하게 데이터를 뽑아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은 상권보다는 추천해주신 상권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거리를 고려하더라도 전문가가 아닌 제가 봐도 납득이 될 수 있게 추천을 해주셔서 차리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인테리어 공사 같은 게 제가 지식이 너무 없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었는데 저희가 거의 신경을 아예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그 자료들만 전달받고 완벽하게 해주셨습니다. 커피 머신이 자동화가 되어 있어서 제일 기본적인 맛이 100잔이든 1000잔이든 동일하게 나갈 수 있고, 일하는 사람으로서 커피 머신이 거의 1인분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M사에서 일할 때는 2명이 했어도 힘든 일을 거의 혼자서 하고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우선은 시장 조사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제가 영커피 직원분들한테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약간 놀라실 정도로 이렇게 준비를 해갔었거든요. 그래서 영커피 본사 직원분들과 소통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잘해주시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정말 많은 저가 브랜드들과 미팅을 했었는데 제가 제일 조금 속상했던 게 피드백이 항상 느리시더라고요. 근데 거의 바로바로 제가 궁금해야 될 것들을 미리 생각해 주셔가지고 미리미리 준비를 잘 해주셨어요.
우선은 제가 매장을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됐기 때문에 매장 안정화가 첫 번째 목표고, 또 나중에 이제 안정화가 된다면 매출이 지금 또 괜찮게 <laughs> 나오지만 2배로 늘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